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이라는 것은 그저 사람들이 생각하는 단순한 어떤 지식과 상식의 그 차원을 넘어선 것으로 보통 우리가 사 차원의 세계, 사 차원의 세계 할 때 어떤 사람을 보고 우리가 저 사람 사 차원 세계 속에 완전히 묻혀있네 합니까? 응? 미친 사람 같은
좀 조는 사람.
약간 이런 사람 보고 아이고 저 사람 사 차원의 세계 속에 있다라고 이렇게 좋은 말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을 때를 사 차원의 세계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기준의 사람들은, 기본의 사람들은 알 수 없는 세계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 음, 사 차원의 세계를 설명을 할 때 그 의미를 보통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세계, 이러한 사 차원 안에서의 믿음의 세계는 경험한 사람들만이 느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정신병자들은 느끼지 못해요. 돌아오면 내가 그랬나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완전히 살아있는 하나님의 세계를 느끼며 사는 것이 사 차원의 세계고, 그리고 그 세계는 영원히 한번 경험한 사람은 잊어버릴 수가 없다는 사실. 음, 우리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이미 성경을 통하여서 그 말씀의 내용 안에서 형용할 수 없는 영의 세계를 기록해 놓으시고, 정말 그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믿음의 사람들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을 통하여서 보게 하셨습니다. 보통 이제 오늘 또 처음 나오신 분이 계시니까 뭐 예수는 아무나 믿나? 예수는 아무나 믿나? 그 예수 아무나 못 믿어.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예수를 믿게 되는데 때가 되었기 때문에 주의 전에 나오게 된 것이고, 하나님의 그 귀한 자녀로서의 그 어떤 관문을 입문을 했다라고 해도 과한 표현이 아닐 텐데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형용할 수 없는 그 믿음의 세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이 온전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공으로 인도를 받을 때에 온전한 믿음의 세계관을 펼쳐갈 수 있음을 말씀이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알게 하시면서 여전히 아직도 미숙한 가운데 우리가 있지만 그 이 미완성의 믿음을 완성의 믿음으로 이루기 위한 노력과 함께 우리 자신들의 모든 옳지 못한 소갈머리들, 소갈머리가 얼마나 못됐습니까? 저부터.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성인군자 같고 너무 좋아 보여도 그 어떤 때가 되면 다 드러나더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정말 우리 못된 아버지 앞에 못된 소갈머리들을 말씀 앞에 더욱더 복종시켜가는 것이 산 믿음의 정말 기로이다. 기로인 것을 끊임없이 듣게 하십니다. 진실로 우리 모두는 이러하신 서론 앞에 야고보 기자께서 이 장 이십육 절을 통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영혼 없는 몸은 뭐했다? 죽은 것이다.
영혼이 없으면 사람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영이 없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았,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뭐 무슨 어떤 사람으로 표현했습니까? 죽은 사람들 아니면 짐승으로 표현을 예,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영혼 없는 몸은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다?
음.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 기자께서 말씀하였습니다. 그것처럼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만 소유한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에 따른 행위를 보여감으로 약속하신 그 믿음의 세계를 나와 우리들의 것으로 누려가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어지기를 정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음. 항상 우리가 들어왔던 소리가 뭐였느냐 할 때 지금 현재의 삶 속에서 부요한 것이 복이라고 했습니까? 아닙니다. 근데 육신의 사람들은 육신의 것이 풍요로울 때 복받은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항상 지금 부요한 것이 복이 아니고 그 주어진 복을 어떻게 믿음으로 이어가는 거냐 였으며 삶이 풍요롭지 못한 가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얼마나 감사함으로 믿음을 보여가느냐였다는 사실. 음, 육신의 어떤 부요함보다도 먼저 하늘의 산소망을 이루어가는 자들로 영혼이 잘됨같이 모든 범사에 강건함으로 세워져가는 모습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임을 우리는 수없이 들어왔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환경 가운데에서 모든 움직임의 모습들을 누가 보신다고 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보신다. 하나님이 보시는데 우리는 그 내용을 어떻게 항상 입력시켜 왔냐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시는 하나님.
네.
메네는 세었다 세었다, 데겔은 달아보았다, 우바르신은 나누시는 분이심을 명심하면서 누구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모두는 아름다운 결과로 우바르신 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더 부탁을 드려봅니다.
네네네.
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로 세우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적인 남방, 곧 아버지 하나님의 우편의 자리로 이동을 멈추지 않는 삶이 되어야 됨을 명심 또 명심하여서 가는 나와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정말 예수 믿는 자들이라고 한다면 이 모든 것들을 따라 움직여가는 것이 믿음의 모습인 것을 기억하시고, 또 하나의 부탁을 말씀으로 이렇게 한번 들어보면은 어떤 부탁을 하시냐면은 누가복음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지금 본문이 누가복음 십삼 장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찾아서 합독을 한번 해보고 그 말씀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찾았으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아멘. 자, 이 말씀의 의미를 보면은 주님의 사역 안에서 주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많은 역사를 나타내 보였어요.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역사를 베풀어 주었는데 많은 역사를 체험하고 보았던 사람들의 믿음의 태도가 정말 아니올시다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고라신이라고 하는 곳은 그때 당시, 그러니까 예수님이 갈릴리 사역에서의 그 정말 어떤 중심지의 한 곳이었음을 마태복음 십일 장 그리고 누가복음 십 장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이 고라신 사람들과 또 벳새다라고 하는 곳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었던 베드로, 안드레 그리고 빌립의 고향으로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사 절과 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고라신아 벳새다 사람들 앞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은 뭡니까? 그 많은 사람들에게 먹이고 그냥 식물 얻게 하기 위해서 빵 다섯 개, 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큰 기적을 일으켰던 그 예수님. 그 모든 것들을 이 사람들이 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먹고 힘을 얻었던 사람들이었어요. 응. 그러나 또 그 안에서 또 맹인들 눈, 이제 맹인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앉은뱅이도 고쳐주시고 많은 병자들을 치료하셨는데, 이러한 것들을 다 보고 느낀 사람들이 돌아서니까 믿음이 하나도 없더라는 거죠. 응? 이러한 내용의 말씀들이 보면은 누가복음 구 장 십 절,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일 절 보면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왜 이들 앞에서 고라신아 벳새다야 화 있을진저 하셨느냐? 화 있을진저 했다는 것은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저주예요. 저주. 저주에 가까운 말이에요. 응? 우리 주 예수께서 이들 앞에 진실된 회개를 선포하십니다. 고라신아 벳새다야, 너희들에게 앞으로 화가 있을 거야. 어떻게 하지 못할 때? 정신 차리지 않고 온전한 예수 안에 있지 못할 때 너희는 화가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진실된 회개를 그들 앞에 선포했어요. 회개해라. 회개하고 돌이켜야 너희는 그 화를 면할 수가 있다 할 때에 그들은 회개하기는커녕 불신앙의 마음과 행위를 보였기 때문에 책망을 하시면서 차라리 두로와 시돈에서 이러한 역사를 베풀어 주었다면 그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여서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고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무슨 소리냐?
그래서 이제 두로와 시돈에 대해서 잠시 또 들어봐야 돼요. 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그렇게 해줬으면 그렇게 했을까라는 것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마가복음 삼 장 팔 절에 보면은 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들을, 큰 일들을 듣고 나오는지라 하셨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다가앉은 사람들이 두로와 시돈의 사람들이었으며 누가복음 육 장 십칠 절에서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 말씀과 기적 앞에 다가앉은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어떠한 마음가짐이었느냐. 아, 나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고침 좀 받고 싶어, 해결 좀 받고 싶어 하는 그 간절함을 그들 마음에서 예수님이 읽으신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다가올 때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진실로 들려지는 말이 있고 가식으로 들려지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그 마음들을 읽으신 거야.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예수 앞에 다가와 앉을 때에 그 간절함에 소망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을 주님이 읽으셨어요. 그렇게 말씀과 기적 앞에 다가앉은 두로와 시돈의 사람들이 간절함을 보았다. 어? 할 때 지금 우리들 앞에 이 말씀을 듣게 하시는 것은 벳새다와 고라신의 사람들의 모습과 두로와 시돈 사람들과의 모습을 비교하여 우리가 들어보게 된다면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것이 뭐냐 할 때 뭡니까? 거칠에만 그럴듯한 겁니까? 아닙니다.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과 믿음의 모습을 요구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러한 믿음의 모습에 있어서 들어갈 때와 나갈 때의 모습이 같아야 된다. 이 보통 들어갈 때 다르고 나갈 때 다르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어떨 때 표현합니까? 막 그냥 급해가지고 용변이 급해가지고 화장실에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사람이 다르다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믿음 안에서도 자기들이 요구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그때로부터 그냥 끝나. 그냥 아 이거는 뭐 그냥. 근데 우리는 그런 모습으로 살지 말자는 겁니다. 응? 정말 우리가 아쉬울 때와 아쉽지 않을 때에도 변함없는 믿음을 보여가라 하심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는 믿음의 행보를 이어가는 음, 음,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서 칠 장 이십삼 절에서 보게 되면은 이러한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권면을 해주시는데요. 자, 구약성경 찾기가 좀 힘들죠. 그래도 찾아봅니다. 구약성경 천육십이 페이지, 천육십이 페이지 예레미야 칠 장 이십삼 절을 우리 함께 찾아서 합독을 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육십이나 삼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모두 예레미야 칠 장 이십삼 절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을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점점점점 하고 끝이 났습니다. 자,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께서는요, 많은 언약들을 어디에 기록해 놓으셨어요? 성경에 기록해 놨어요. 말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성경에 다 기록을 해 놓으시고 정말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순종할 때에 그 역사를 맛본다고 분명히 약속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네 것, 너희의 것이 되리라고 하신 말씀, 지금 우리가 합독한 이 말씀과 연결이 되어 있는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를 또 찾아서 보게 되면은 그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음, 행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이 말씀에 대하여서 자세히 설명드리지 않아도 이 말씀의 내용이 어떠한 말씀의 내용인가를 우리는 어렴풋하게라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정말 부분적으로나마 설명을 들어보게 되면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해 주시느냐 할 때에 사랑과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앞에 악행의 죄악으로 등을 돌렸다. 우리 보통 윗사람들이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등을 돌리고 바짝 나갑니까? 등을 안 돌리잖아요. 아우 예 하고 몇 걸음 뒤로 가서 등을 돌리고 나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무슨 의미입니까? 그 앉아 계신 사람들에 대한 예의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 앞에 등을 돌렸대요. 사람들이. 등을 돌리거나 외면하지 않는 자들이 되기를 원해서 오늘 말씀 우리에게 주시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을 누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너무나도 안타깝게 여기시며 부탁하시는 것을 이 말씀에서 느낄 수가 있어요. 그 앞서가신 선진들이 믿음의 조상도 있었고 믿음이 없는 조상들도 있었지만은 믿음이 없는 조상들이 내 앞에 악행을 하면서 등을 돌리고 외면했던 것처럼 너희는 그런 행동을 하지 말고 오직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함으로 행하여 가는 자들이 되기를 바란다 하셔서 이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지 못하는 이유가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사랑하지 않고 해서 그런 경우가 일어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지 못하는 이유가 우리 자신들에게 있는 것으로 고라시나 벳새다의 사람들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오해 내지는 착각 가운데 목이 굳은 백성들로 그 옛날 애굽을 출애굽하여서 광야에 거할 때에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행동을 보였느냐, 뭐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했느냐 할 때에 먹는 것 마시는 것 때문에 인도자를 불평하고 모세를 막 이, 당신이 여기까지 끌어서 우리를 굶어 죽게 하느냐, 목말라 죽겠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냐, 왜 우리를 이렇게 고통을 주느냐 하면서 불평하지 않았습니까? 응? 그들보다 더한 강팍함으로 등을 돌리고 앉아서 사람의 꾀와 완악함으로 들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색케 하는 모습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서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에 등을 돌리거나 외면하는 자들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이제 이러한 서론의 내용들과 연결을 해서 이해를 해보아야 하겠기에 본문을 다시 한 번 더 합독을 하고 설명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본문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찾았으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아멘. 주님께서 이 시간 사람의 입술을 통하여서 오늘 이 시간 이 사람의 입술을 통하여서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려가는 믿음으로의 삶이 이러하다 하시는 것을 듣게 하십니다. 진정한 믿음의 모습을 갖추어간 우리가 되기를 알려주고 계시는데요. 본문 끝부분에 그 뭐, 저기 말씀을 보게 되면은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구하는 자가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하신 이 말씀을 우리 모두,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모두는 깊이, 정말 깊이 생각을 해 보아야 될 말씀이십니다. 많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요, 술로 방탕하고 거짓말하고 맨날 그냥 가정도 안 돌보고 하면서 불을, 불을 떼면서 뭐라는 줄 알아요? 나는 절대로 지옥에 갈 수가 없대. 지옥에 갈 수가 없대. 왜? 불도 이렇게 뜨거운데 지옥불은 더 뜨거울 거 아니냐. 근데 옆에서 그랬어요. 변화를 받으면 안 갑니다. 그랬어요. 맞는 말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이유가 뭡니까? 내 옛 습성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변화를 입어가는 것, 그것을 주기 위해서 또 우리에게 그 많은 언약들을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닮아라, 나를 닮아가라, 내 뜻대로 와라. 그러면 이거 내가 너한테 다 줄게. 사람이 선물을 받을 때도 사람이 기분 좋을 때 주는 선물과 던지는 선물과 같습니까? 절대로 우리는 우리가 먼저 솔선수범하여 하나님께 행함으로 하나님의 아름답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선물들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음, 정말 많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기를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야고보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보게 되면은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냐 할 때 제가 읽어드릴게요. 음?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얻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재산 싸움이 납니까? 욕심 때문에 나는 거 아닙니까? 왜 분열이 일어납니까? 욕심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자기의 그 자존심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응? 이 말씀에서 포인트는 사람에게서 나는 정욕, 정욕 안에 모든 사람의 더러움이 다 들어있습니다. 설명을 드리면 이 단어의 뜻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욕구를 정욕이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 있어서 인간의 사리사욕은 곧 자신만을 위한 개인적인 이익과 욕심에 과하게 거하여 있게 되기 때문에 그 안에서 많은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정말 그 안에서 일어나는 시기와 다툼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에 다다르지 못하기 때문에 성경 대부분에서 인간의 사리사욕을 버리라고 하심이 얼마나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이러한 마음을 비울 때 비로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에 거할 수 있음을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현장을 보게 되면은 여전히 혈과 육에 속한 전쟁으로 분주하게 살아가고 있음을 부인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음. 다시 본문 시작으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은 무엇을 부탁하느냐 할 때에 믿음이 있는 자들로 어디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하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기 때문임을 강조해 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열려져 있는 산소망의 문이 얼마나 경쟁이 높은가에 대하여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모든 믿는 사람이 다 그 문으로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디서 행사할 때도 사람이 한꺼번에 막 몰려 들어가면은 쓰러지고 자빠지고 치여 죽고 다치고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쓰러지고 다치고 죽고 하는 이유가, 이유를 영적으로 우리와 연결해 볼 때에 아귀 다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질서 정연하게 우리가 순전하게 순종하고 간다면 절대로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음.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좁은 문, 좁은 문. 예전에 우리 바늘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기가 힘들다 하지 않았습니까? 부자가 어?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뭐 더 낫지 않느냐라는 말씀이 있듯이 좁은 문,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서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에 대한 말씀과 연결해서 보게 되면은 덩치가 큰 낙타가 그냥 그냥 다녀요? 짐을 잔뜩 등에다 지고 좁은 샘문으로 들어가기가 힘이 든 것처럼 예전에 이런 설명을 한번 했습니다. 바늘귀는 실제로 바느질하는 바늘귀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옛날에 큰 성에 가면은 성문을 딱 시간이 되면 딱 닫잖아요. 대문을. 닫아버리면 무슨 문을 열어놓느냐? 옆에 샘문을 열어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이 짐을 싣고 이 낙타를 끄는 사람이 오다가 보니 대문이 닫혔어. 들어가긴 들어가야 될 텐데 못 들어가. 사람이라도 들어가자. 내 낙타라도 끌고 들어가자 해서 짐을 다 버리고 사람도 기어이 꾸기꾸기 들어가고 낙타도 그냥 삐지고 들어가야 들어가는 문. 반드시 낙타가 좁은 샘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등에 지워진 많은 짐을 다 내던지고 몸을 굽으려도 들어가기가 힘이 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기 위해서는 성경을 통하여서 뭐라고 하십니까? 버려라! 비워라! 낮아져라! 겸손해라! 회개하라! 하신 말씀에 맞추어져 갈 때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좁은 문인 것을 알려주십니다. 진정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좁은 문은 믿음의 부자들만이 통과할 수 있기 때문에, 믿음의 부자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믿음의 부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의 부자들이 되어가기를 더욱 힘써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좁은 문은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구원의 좁은 문은 꼭 사람이 죽어서만 가는 문이 아닙니다. 그 문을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모든 과정, 곧 믿음의 과정임을 우리에게 말씀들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분명히 믿음의 자녀들에게 세상을 이겨 승리해가는 법을 뭘로 알려주십니까? 말씀으로 알려주시면서 이끌어 인도해 가시지만, 그러나 여전히 개중의 사람들은 생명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에 준비조차 되어 있지 않는 사람들로, 교회를 가면 분명히 교인 같아요. 세상 친구들 만나면 그 세상의 친구들보다 더 못한 믿음을 보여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나 예전에 어떤 사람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아, 나도 사람들한테 저런 들으면, 저런 들으면 어떡하지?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독화되는 거예요. 더 악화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반드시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에서의 말씀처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곳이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도 아무 교회나 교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인도하시는 것이 교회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이레가 며칠입니까? 칠 일 동안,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하신 말씀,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하신 말씀에 우리는 의아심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다 준다고 했는데, 근데 앞에 뭐라 그랬어요? 지켜 행할 때, 지켜 행할 때에 너는 온전히 내가 주는 복에 의해서, 선물에 의해서 즐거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범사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지켜 행할 것에 대한 책임으로 영적인 좁은 문으로의 통과를 완벽히 하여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나도 부족합니다. 아직도 미완성입니다. 이 땅에서의 완성은 없습니다. 아버지 앞에 서는 그날 완성이 됩니다. 이 땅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음, 우리 모두는 반드시 말씀 앞에 말보다 먼저 믿음의 행위를 보여감으로 좁은 문으로의 치열한 경쟁에서 이겨가는 승리의 사람들이 되어감으로 후회함이 없는 믿음의 시간과 세월 속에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믿음의 행위를 뭘로? 상급으로 쌓아 올려가는 영적인 구름. 하나님께서 언약의 무지개를 구름 속에 감춰두었다는 설명을 예전에 한번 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응? 우리의 믿음의 행위를 상급으로 쌓아 올려가는 영적인 구름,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에 언약하신 무지개의 축복을 우리 모두의 것으로, 누구의 것으로? 내 것으로 누려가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기 원하여서 오늘도 주신 말씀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그러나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너무 많다. 근데 어떻게 해라? 변화를 이뤄가라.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림을 받으며 그 아름다운 약속들을 이어가게 하시기 원하여서 오늘도 우리로 듣고 깨닫게 하신 이 말씀들 마음에 새기면서 한 주간도 승리의 삶으로 아버지 앞에 영광이 되는 우리 모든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